안녕. 나 밥 먹고 와서 기분 좋아. 언니도 <laughs> 소고기 먹었거든. 그래도 양이 꽤 될 것 같으니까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시작하는 희소한 이야기. 아니 근데 진짜 얼마나 무서울까? 나 좀 공, 나 좀 기대된다. 공포 브금. 잠깐 무서운데? 아니 뭐 이런 브금을. 아 이거 너무 야야야야. 아니 나, 나 나라면 그냥 죽을 거야. 나 그냥 죽을 거야. 나 그냥 죽을게. 어 이거는 좀 직접 쓰신 거네? 영어 남자분 신기하네요. 이거 무서운 거야? 이거 진짜 실제로 있는 거라고요? 실제로 있는 거라고요? 다크 지, 지평좌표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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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평좌표계. 켜졌어? 안 켜졌나? 지평좌표계 지평좌표계. 아 진짜 뭔데? 진짜 왜 이러는데? 아 진짜 개무섭네. 왜 그러는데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이씨! 나 개무서워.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좀 이상한 게 나 갑자기 오비에스 먹던 데서 방금 녹화본도 날아감. 엠케이브이는 있긴 한데. 아니 개무서워요. 아니 나 근데 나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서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창문 보고 뒤돌아보고 온갖 난리함. 아니 나 이랬다니까. 나 진짜 이랬다니까요. 이러고 이러고 아무것도 안 됐어. 이러고 아무것도 안 됐어. 나 너무 놀라가지고 아 너무 놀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끄고 다시 키면 됐거든? 근데 이러고 안 켜지는 거예요. 아 그래가지고 에? 에? <laughs> 아니 근데 뭐지? 아 살짝 그런데 좀. 아니 뭐지 진짜? 아무튼 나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깜짝 놀랐네. 아 그래서 나 혼자 나 그래가지고 혼자 약간 그래도 마이크는 켜져 있으니까 막 나 혼자 혼자 아 나 계속 뒤돌아보 계속 혼자 지평좌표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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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런 계속 계속 안 무서우려고 지평좌표계 지평좌표계 계속 계속 그냥 계속 지평좌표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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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었어. 개 무서워가지고. <clears throat>